치아 건강을 위한 풀 케어, 검가드 외 치약, 구강청결제 5종을 꼼꼼하게 비교 분석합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검가드 센서티브 치약 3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민감한 잇몸을 위한 부드러운 케어, 11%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미소를 가꾸세요. 4위입니다. 아이앤지메딕스 덴티솔 후코이단 치약으로 건강한 치아 관리 시작하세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4,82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우리 댕댕이, 냥냥이의 건강한 치아 관리를 위한 페스룸 덴탈 클린 치약. 쌀향으로 더욱 맛있게, 플러스를 더해 깨끗하고 상쾌하게 지금 바로 14,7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우리 댕댕이, 냥냥이의 건강한 미소를 위한 붐붐포 효소 치약 27% 할인된 가격 9,800원에 만나보세요. 구강 청결과 덴탈 케어를 간편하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우리 댕댕이, 냥이의 건강한 구강 관리를 위한 특별한 기회. 34% 할인된 가격으로 3651 치카워터 덴탈워터를 만나보세요. 250ml 넉넉한 용량으로 오랫동안 사용 가능하며 지금 바로.